저는 이 자리에 <laughs> 설 어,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인데 어, 전도하고는 이제 너무 좀 거리가 멀게 에, 살던 사람이었어요. 어, 제가 늦게 결혼을 했는데 가난한 어, 신학생 출신의 이제 목회자와 결혼을 했어요. 근데 어, 저는 그 당시에 아주 잘 나가는 황금 골드미스였는데 어, 너무나 가난한 어, 어, 바지도 딱 이렇게 두 벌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 바지에 그렇게 와이셔츠 두 개를 갈아입으면서 사는 사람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때 조건이 뭐였냐면 저한테 어, 전도하라고 <laughs> 하지 마라, 어, 알았다고 하더라고. 저는 그 당시 이제 외국에서 들어와서 학교에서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잡아가고 있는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이었는데, 그것만 할 수 있도록 하게 하면 음, 결혼하겠다고 그냥 약속해서 했는데, 결혼하고 신혼여행 갔다 오고 나서 어, 자고 일어났는데, 그게 뭐냐면, 아니 자고 일어나기 전에 옆에 자 사람이 없어요. 보면 새벽 세 시인데 그 보면 이제 새벽 기도를 하신다고. 이제 또 새벽 기도 어, 나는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해서 결혼했는데 혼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안 나갈 수가 없어서 막 어, 눈을 막 이렇게 비비면서 일어나서 가서 앉아 있고, 그래서 한 여섯 시쯤에 들어오면 <clears throat> 밥을 이렇게 따뜻한 밥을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물을 확 부는 거예요. 찬물을. 그래서 어, 왜 그러나 봤더니 후다닥 드시고, 빨간 마이크 아세요? 거리용 빨간 마이크하고 어, 이게 언제 만들었는지 그런 게 있었는지도 몰랐어요. 띠를 띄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이제 학교 가야 되니까, 서울로 학교 가야 되니까 그러는데, 자기는 이제 목사이기 때문에 전도하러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잘못 만났다. 진짜 이거 잘못 만났다. 내가 최고 싫어하는 사람이 노량진이나 서울역에서 그 십자가 들고 노란 띠하고 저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 라고 생각하는 일 인이에요, 제가. 그래서 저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를 믿길래 저렇게 하지? 이제 그러면서 어, 소위 바리새인들이 말하잖아요. 저렇게 하지 않기를 참 다행이다고. 예수를 온전하게 잘 믿게 돼서 참 다행이다고. 그랬는데 어, 결혼하고 보니까 그 당사자가 저희 남편인 거예요. 너무 놀래서 이건 아니지 이제. 근데 둘이가 또 이제 같이 여기저기 다니면 저한테 이제 저는 차를 가지지 않으면 못 움직이는데 이 양반은 어, 차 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 몸에 안 좋다고 굳이 이제 버스에 지하철에 그래서 딱 타면은요 무조건 전도하는 거예요, 옆에 사람한테. 그래서 내가 저는 저마저 슬슬 피해서 저쪽으로 가 있어요. 부끄러우니까. 정신병자랑 내가 결혼했나? 이게 웬일이지? 그 전도를 옆에 사람이 싫어하는 게 보이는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부끄럽고 너무 화가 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오면 제가 하는 일은 이렇게는 못 살겠다 해요. <laughs> 이렇게는 못 산다. 어. 이게 뭐냐고 이게. 어? 이 쌍팔년도도 아니고 이게 이게 뭐냐고. 전도도 하려면 곱게 해야지. 이게 뭐냐고. 이제 그렇게 서울에서 좀 하다가 이제 인천으로 이제 교회를 이렇게 개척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어, 이제 혼자 전도하시고 저는 제 일하고, 당연한 줄 알았어요. 또 가정 운영은 또 해야 되니까, 수입이 있어야 되니까 어, 당연한 줄 알고 또 당연하게 알고, 서로가 안 싸우려면 영역 침범하지 말자. 어? 그래서 그분은 그분대로 나는 나대로. 근데 제가 제가 마음이 편치를 않은 거예요. 아, 이게 뭐지? 돈은 내가 다 벌고 어? 모든 비용 내가 다 교회 돌아가도록. 아, 죄송합니다. 그 당시의 표현이에요. 교회는 당연히 하나님이 돌아가게 하지. 근데 그거는 깨닫고 나서고, 깨닫지 못할 때 아, 내가 다 돌아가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는데 어, 뭐야 이제 그렇게 전도를 하는데 음, 이제 사람이 가끔씩 오더라고요. 어, 가끔씩 오면 <laughs> 저는 어, 아 그렇게 다니는데 뭐 어, 오기도 하, 하겠지 이러면서 성도 한 명을 이제 그렇게 귀한 줄을 몰랐어요. 어, 그렇게 열심히 이제 어, 목회하고 어, 또 그러면 우리는 열심히 안 사나? 우리도 열심히 살고 어, 어, 사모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몰랐어요. 어, 목회자와 결혼해서 산다고 하는 게 이제 뭔지를 몰랐어요. 어, 어, 그렇게 이제 저희의 남편이 이렇게 하시던 목회는 실패를 이렇게 할 수밖에 없죠. 돕는 배필이 아까 우리 저 목사님 마침 사모님이 저희 조잖아요. 근데 사모님 빼고는 할 말이 없다고 하는데 어, 사모님이 이렇게 도와야 되는데 저는 모든 걸 돕는다고 생각했죠. 돈 문제 해결하면 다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교회가 성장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 띠 띠고 빨간 마이크 들고 다니면서 하면 뭐하냐. 교회가 성장을 하지 않는데. 어, 그래서 당신은 방법이 <laughs> 잘못됐다고 이제 이러면서 그렇게 정지하고 판단하고 이제 그러던 어, 일인이 저기 때문에 어, 전도에 대해서는 이제 할 말이 없는 사람인데, 혹시 이곳에 저 같은 출발을 한 사람이라든지 혹시 그와 유사한 문제로 갈등을 하는 사람이 혹시 있다면 저 같은 사람의 이런 간증이나 사례가 유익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 이제 세우지 않았나 싶은 게, 어, 답을 먼저 말하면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요. 왜냐하면 음, 아까 우리 교회 성도들을 제가 여섯 명을 데리고 여기를 왔어요. 어, 제가 효율적인 이런 거를 또 강조를 좀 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내가 전도를 못하면 어, 어, 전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런 전문가한테 좀 맡기면 되지 않겠나. 어, 그래서 어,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저는 등록만 시켜주고 어, 그렇게 지지해주고 응원만 해주려고 했는데 담임 목사가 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예, 그러면 다니지 뭐 하지 뭐 성도들 위해서 그것도 못하나 했는데 어, 제가 또 너무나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작정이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근데 아, 또 뭐 전도도 작정하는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전도 작정. 어, 뭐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든 뭐 백 일 기도는 많은데 또 전도로 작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숙제, 어, 가장 임팩트가 강했던 게 음, 김기남 목사님, 대표 목사님이 수많은 어록들을 이렇게 만들어내시고 올려놓으셨던데 주옥 같은 말씀들인데 저에게 가장 임팩트가 강했던 거는 숙제하지 않는 사람은 지저분한 사람이다. 이제, 어? 제가 지저분한 걸 최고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숙제 날마다 하고 작정도 숙제라고 하더라고요. 실은 거의 마, 어, 십 주 차 요때까지 안 했어요. 못 했어요. 어, 그냥 이렇게 동참만 해보면서. 근데 우리 어, 그때 조원님께서 이번 주에 출발하지 않으면 어, 못 하신다고. 그러면 탈락 되신다고 <laughs> 이제 어, 탈락이라는 단어까지는 안, 사용 안 했지만, 아, 근데 이게 쑥 밀고 들어오더라고요. 아, 오늘이 기회다. 어, 오늘 놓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그날 십 주 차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어, 딱 이제 이게 사십 일이 되더라고요. 사십 일 작정 전도 어, 마치고 지금은 작정 전도 어, 이십 일째 이 차 시작하고 있고요.
어, 제가 깨닫는 거는 하나님이 작정을 하시면 어, 우리가 어, 무엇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셨는데, 어, 실은 우리가 계획하지 않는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 이루어 내시더라. 이제 그렇게 전도에 대해서 문외한, 어, 전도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저는 이제 말씀 사역에 어, 초점을 두고 어, 이렇게 계속 어, 왔는데, 어, 대학생 때 읽었던 허드슨 테일러의 어, 빵집에 어, 빵 냄새가 좋으면 손님은 오게 돼 있다. 이제 요 말씀에 꽂혀서, 아, 전도는 하러 다니는 게 아니라 빵집에 빵 냄새 부지런히 구워서 좋은 냄새 풍기면, 요때 저는 말씀으로 붙잡았어요, 그거를. 그래서 주구장창 말씀 사역을 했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제 성도들을 보내주시고, 어, 또 함께 이렇게 공동체가 세워져서 즐겁게 잘 가고 있는데, 목회를 해보신 분들 다 뭐 알겠지만, 뭐 산전수전 공중전이 어, 뭐 누구 어떤 특별한 사람만의 것이겠냐고요. 어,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려고 해도 봄부터 소쩍새가 울어야 되는데, 한 사람의 목회자가 세워져서 그 생명을 뽑아내야 되는데 얼마나 많은 눈물과 아픔과 이 고통이 어, 따르지 않겠냐고요. 이 짧은 시간에 긴 얘기를 할 수 없지만, 어, 하나님의 전도에 대해서 어, 이 문외한인 저 같은 사람을 어, 이렇게 전도하는 현장에 갖다 꽂아 놓기까지 얼마나 많은 이 눈물과 아픔의 세월들을 보내야 했겠어요. 어? 그래서 어, 이제 뭐 산전, 수전, 공중전 어? 계속 겪으면서 이렇게 와주면서 어, 말씀 사역하면서 와줬는데, 어, 이게 어, 더 이상 불지도 않고 줄지도 않고 그 숫자로 그냥 정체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아는 말씀은 어, 어, 이렇게 생명이 생명을 낳아야 정상인데 생명 낳지 못하는 이 양들을 어, 아까 책임이 어, 아까 사모님은 목사님이라고 얼마나 당당하게 말씀해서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 책임이더라고요. 아, 양들이 생명을 낳을 수 있도록 목회자가 그 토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했구나. 어, 그래서 어, 그거를 이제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데 몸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 익숙하지 않은 거를 그럼 어떻게 하지? 이제 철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랬더니 때가 이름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이시더라. 이제 그래서 예심에 오기까지 사람을 붙여서 어, 우리 이환자 목사님, 영상부 인도하시는 분, 어, 그렇게 전도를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어, 좀 이렇게 목표 지향적인 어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의 목사로서 가장 단점이자 어, 이 악이 뭐냐, 어, 말씀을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움직여지지 않으면 기형아가 되더라고요. 다리가 가늘어지고 머리만 커지고 가분수가 되더라고. 이 원인이 뭘까 생각을 할 때 마침 이것이 전도다 이제. 어? 전도도 방법이 많아서 저는 이제 상담 전도나 어 이제 이런 초점에 맞췄는데, 아, 성경을 통해서 보니까 예수님의 전도법, 예심, 어, 뭔가 했어요. 아, 예수님의 마음이더라고. 그 예수님의 마음이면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나 어, 궁금하잖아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전도하러 다니시더라고. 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 전도하시고 기도하고 가르치시고 요 세 가지를 계속 하는데 저에게 이 한 가지가 빠졌더라고. 어, 목회자들이 얼마든지 어느 한쪽에 치우칠 수 있죠. 어, 함께 어떤 시작을 했던 어떤 분, 어, 새신자반에서 잠깐 들었는데 누군지는 몰라요. 근데 기도 기도 기도만 했다고. 근데 나중에 우울증이 오셨다고. 그래서 말씀 말씀만 했다고. 근데 왜 더 이상 성장을 하지 않지? 답답하던 때에 삼박자가 맞아야 되더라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전도하는 곳으로 인도하셨고, 특별히 또 예수님의 마음 열두 제자 키우기 운동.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는 제가 이제 정신을 이렇게 차리고 거울 앞에 돌아와서 내 누님같이 생긴 곳으로 이제 돌아와서 이제 우리 성도들, 어, 실은 우리 성도들이 목사님이 그동안 가르친 거 여기에 다 있는데 꼭 와야 되냐고 막들 이러더라고. 그래서 어, 없는 게 있다고. 어, 뭐가 없냐? 숙제가 없잖아 우리한테는. <laughs> 여기 오면 숙제해야 되고, 어, 그리고 뭐가 없어? 우리는 반복이 많이 딸렸잖아. 근데 여기는 공동체에 껴서 계속 반복해야 되지. 그러니까 체질이 안 바뀔래 안 바뀔 수가 없죠. 어? 아멘입니까? 어, 체질이 바뀌고 기질이 바뀌고 성품과 인격까지 바뀌더라.
어, 아, 임자 만났다. 어, 그래서 이 좋은 것을 어떻게 나 혼자 하냐. 교회에서 복음학교를 개설했어요. 어, 그래서 여기에 오시는 분들 여섯 분을 어, 이렇게 도우미 삼아서 어, 여섯 분을 더 이제 전도에 목숨 걸 사람 어, 와라 했더니 여섯 분이 오셔서 어, 열두 분이 복음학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예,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어, 이 경건일기, 어, 실은 이제 제가 예심에 와서 와, 이, 이런 기가 막힌 이런 도구를 가지고 어, 이게 말씀하고 함께 가면 얼마나 이게 효과가 클까 이제 살짝 그 생각을 어, 했는데 어, 대표 목사님이 이제 방향을 말씀에 많이 초점을 맞추시고 한다고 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그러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경건일기를 이제 시작을 하신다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교재를 사다가 경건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같이 경건일기 시작을 하고, 저희는 날마다 나가요. 이제 저희도 성도들이 전도팀이라고 하죠. 그래서 날마다 어, 예, 많은 이런 전도 도구가 있잖아요. 근데 이 전도 도구들을 가지고 어, 이제 어, 뭐 십 초 메시지부터 시작해서 어, 천국 내비게이션, 행복 내비게이션, 인생 내비게이션, 어, 이거 가지고 어, 또 필요한 전도 어, 물품들을 이제 어, 후원도 받고 협찬도 받고 안 되면 교회에서 만들기도 하고 어, 이러면서 날마다 날마다 이제 어, 노방전도, 어, 제가 최고 힘들어하고 무서워하는 어, 이 노방전도, 예, 저도 지금은 자연스럽게 하고 있고요. 거점전도, 어, 이제 일주일에 두 번 거점전도를 해요. 어, 한 번은 어, 이제 텐트를 치고 어, 부침개도 하고 호떡도 하고 오뎅도 하고 떡볶이도 하고 이제 조만간에 이제 풀빵도 이렇게 <laughs> 접목을 할까 생각 중이어서 이제 사람들한테 우리는 매주 금요일 여기서 하니까 이제 먹고 싶은 사람들 와라 이러면서 교회를 홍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이제 노인정 이렇게 어 저희 교회 주변으로 한 다섯 군데 정도를 찾아다니면서 하고 있어요. 그렇게 어, 여기에서 어, 제공해준 어, 복음 도구를 가지고 어, 마음껏 어, 김우중 씨가 그랬잖아요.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이제 어, 전도할 곳은 많고 우리는 어, 이제 아골골짝 빙들에라도 어, 복음 들고 찾아가리라. 어, 감사합니다. 어, 그동안 함께해 주신 어, 우리 조장님들, 조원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 또 이렇게 오면 따뜻하게 어, 여기 스태프들, 어, 또 동역자님들 너무나 어, 좋습니다. 산뜻하게 인사해주고, 그래서 다시 오고픈 마음 만들어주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를 이루어 내주시고 어, 이루어 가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드립니다.